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니터 속 출사 여행의 전민혁 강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진 강사 전민혁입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가 조금 아까 방화수류정에서 좀 이동해서 여기 창룡문까지 왔어요. 어, 일단 이 장소의 특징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전에 갔던 장소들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개방되어 있고 훨씬 뭔가 이렇게, 어, 좀 이렇게 공간이 퍼져 있는 공간감이 느껴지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뭐 안 좋게 표현하면 좀 단순하고 단조로울 수도 있지만은, 또 좋게 표현하면은, 어, 어떤 선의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나는, 그리고 또 이제 이전의 장소와는 좀 이렇게 좀 이색적인 느낌을 주는 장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이런 공간에서는, 이런 장소에서는, 어, 이 장소의 특징이 그 단순함, 어떤 좀 심플함, 이거를 더 강조해서, 어, 더 좀 이렇게, 어, 특화시켜서 촬영하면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네, 좀 저 창룡문까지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한번 촬영을 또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정말 하늘이 아주 활짝 열려 있어요. 활짝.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이렇게 도시에서, 어, 가까이 있는 것, 아니 사실 이 전에 장소에서는 제가 뭔가 이제 가까이 있는 요소들, 그러니까 작은 피사체들을 서로 좀 아기자기하게 같이 조합하고 구성해서 사진을 찍는 방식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는 과감하게 여백을 많이 두고, 어, 최대한 더 이렇게 개방, 개방감이 느껴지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어, 또 재밌는 게 저는 이렇게 저기 열기구 아니면 또 여기 간간히 여기 이제 놀러 오신 분들이, 여가를 즐기러 오신 분들이 이제 연도 날리고 하시는데, 그런 것들을 빈 공간에 넣어주는 방식도 굉장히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자, 제가 처음에는 저 열기구를 빼고 한번 찍어 볼게요. 네, 빼고 최대한 공간감을 느껴지게, 그리고 저 화홍문에서, 화홍문에서 이어지는 성곽의 어떤 그 선, 음, 선의 느낌이 더 강조될 수 있는 구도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구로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하늘이 아주 활짝 열렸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저 빈 공간을 열기구로 살짝 채우고 포인트를 만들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쪽에 화홍문을 배치함으로써 다른 쪽으로 이제 뻗어나가는 성곽의 그 선의 느낌을 또 되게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또 이제 아까 봤던 창룡문을 정면으로 봤을 때랑 창룡문을 등지고 보는 풍경이 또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번에는 창룡문을 등지고 이제 해가 저물어 가는 어떤 그 석양의 풍경? 네, 그런 것도 한번 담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영상으로도 아마 전달될 것 같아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하늘은, 제 뒤로 보이는 하늘은 좀 파라, 파란 하늘이라기보다는 하얗게, 나 소위 말하는 날아가는 느낌으로 이제 사진이 나와요. 왜냐하면 이제 역광이기 때문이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하늘을 되게 아주 파랗게 예쁘게 찍어보고 싶다 그러면은 항상 이제 생각하시면 좋은, 기억해 두시면 좋은 게, 태양의 반대쪽 하늘을 찍으면은 파란 하늘을 찍을 수가 있어요. 지금 태양이 있는 쪽은 하얗게밖에 안 나오고 태양의 반대쪽 하늘은 훨씬 파랗게 나올 것 같아요. 영상으로도 그렇게 나오죠. 네. 그래서 이제 사진 찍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하늘을 많이 두고 여백을 많이 두고 찍을 때는 어, 태양의 위치와 어, 그리고 그 하늘에 보여주는 어떤 농도의 차이도 조금 이렇게 잘 관찰을 해서 사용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장만 더 찍고 또 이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유리벽돌 뒤에서 이제 빛이, 저 석양의 빛이 들어오는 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노란색 불빛, 노란색 빛이 느껴져서. 이번에 일부러 초점을 흐리게 찍어도 예쁠 것 같은데요. 이런 거는 좀 독특한 이미지가 오히려 우리 소위 말하는 보케, 음, 보케가 또 되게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적으로 나오네요. 음. 살짝 추상적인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역광일 때 아예 더 의도적으로 이 밝기를 어둡게 해서 이제 실루엣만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좀 특색이 있으면서도 또 이제 장면을 좀 정돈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여기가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역광일 때 노출 보정하라고 많이 이제 얘기를 해요. 제가 평소에도. 근데 또 이제 그런 이야기가 뭐 절대적으로 항상 적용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이런 장소에서 밝게 찍었을 때랑 어둡게 찍었을 때랑 느낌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고, 저는 이럴 때는 오히려 어두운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좀 노을의 저 붉은빛, 석양의 붉은빛이 더 사진에 잘 표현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도 또 이 공간의 특색이 잘 드러나면서도 또 굉장히 좀, 어, 세련된 이미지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 창룡문에서 이어진 성곽 따라서 쭉 이동해 왔는데, 이 성곽의 어떤 선을 좀 다양하게 한 화면에, 다, 한 화면에 담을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저 앞에 좀 보시면은 지금 성곽이 여기서 이렇게 쭉 가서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앞쪽으로 쭉 뻗어 들어가요. 그쵸? 근데 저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꺾여 가지고 어, 이제 선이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이제 우리 눈은 이제 입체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뭔가 다르게 보이지 않는데, 어, 사진을 찍으면은 이 성곽의 선이 왼쪽으로 들어갔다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그러니까 지그재그의 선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한번 제가 생각하는 대로 사진이 나오는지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도 세로 프레임을 쓰는 이유는 이 성곽이 만드는 어떤 깊이감, 그리고 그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지그재그를 재그를 만드는 그 선의 느낌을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세로 프레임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선을 조금 더 단순화시키는 과정이죠, 지금은. 최대한 단순화시키는 게 역시 사진적으로는 더 나은 것 같고, 음, 아, 네, 안타까운 말, 얘기지만 생각한 것만큼 이미지가 나오진 않네요. <laughs> 역시 이런 어떤 불확실성이 또 출사 묘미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최대한 한번 최대한 이미지를 끌어내 볼게요. 근데 적어도 좀 전에 찍은 방향이랑 지금 찍는 방향이랑 좀 달라요. 다르고 저는 지금이 더 마음에 드는 게, 지금은 저 석양의 따뜻한 빛이 성곽에 닿아가지고 저 벽의 색깔이 좀 더 예쁘게 보일 것 같아요. 좀 전에 이 제 뒤쪽으로 찍을 때는 역광이어서 이 성곽이 그냥 까맣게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따뜻한 느낌의 그 돌, 돌의 어떤 따뜻한 색감이 사진에 또 좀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장소에서는 어 사실 저 앞에 화성 성곽 말고는 어떤 좀 눈에 띄는 특별한 피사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별 거리가 가깝다거나 뭐 크기가 좀 더 크다거나 또 형태가 다르다거나 색깔이 다르다거나 이런 피사체가 전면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걸 활용하기 어렵기도 하지만은 또 반대로 저 특징을 최대한 잘 표현을 하려면은 음, 최대한 단순하게, 최대한 단순하게 프레이밍을 해야지 여기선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가로 프레임 많이 쓰고 있고, 그 다음에 광각 영역으로 렌즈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되게 단조로운 풍경일 수 있는데, 어, 이 방향을 조금 변화 주는 것만으로도 어쨌든 이 조금 리듬감 있게 좀 이렇게 어쨌든 이미지들 사이에는 좀 변화를 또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망루 덕분에, 어, 뭔가 이제 그 단조로운 풍경 안에서도 포인트를 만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망루의 위치를 뭐 화면의 오른쪽, 왼쪽 뭐 이렇게 바꿔가면서 찍으시면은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창룡문부터 지금 다시 방화수류정까지 성곽 따라 이제 쭉 걸어왔어요. 걸어오면서 이제 성곽의 선을 우리가 좀 눈여겨보면서 또 사진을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풍경 사진 찍고 할 때 그 장소나 그 풍경의 특징을 먼저 잘 살피면은 어, 내가 이제 구도를 어떻게 잡을지 조금 이제 힌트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만 관찰을 좀 이렇게 세심하게 하시면은 뭐 어렵지 않게 어, 자기만의 어떤 근사한 구도를 잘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저처럼 꼭 디에스엘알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여기 성곽 길 따라 찍어본 이런 어떤 프레임, 이런 구도는 뭐 여러분들 이제 가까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도 얼마든지 시도할 수 있, 있고 또 생각보다 되게 어, 멋있게 나오는 경우 많으니까 한번 뭐 작게라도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성곽길 따라서 이렇게 같이 걸어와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